이십사 타경 삼만 오천오백오십이. 화원 대백 아파트 이십오 평 사 층. 건축연도 천구백구십삼 년 이백칠십 세대. 입찰기일 이십오 년 칠월 팔일 유찰가 구천팔백칠십만 원입니다. 본건은 대구광역시 달성군 화원읍 성산리 소재 화원교 서측 인근에 위치하며 주변은 아파트 단지, 근린생활시설, 단독주택 등으로 형성되어 있으며 제반 주위 환경은 보통입니다. 본건 단지까지 차량의 출입이 가능하며 인근에 버스 정류장 및 일 호선 설화명곡역이 소재하며 제반 교통사정은 좋은 편입니다. 설화명곡역, 성천교 인근에 위치합니다. 개별 공시가격 팔천칠십만 원입니다. 십오 층 중 사 층 남향. 최근 실거래가 일억 삼천구백만 원 칠 층 거래되었습니다. 케이비시세 일억 삼천만 원. 네이버 최저가 일억 삼천만 원입니다. 전화상담 공일공 구오오팔 이오구칠.